안녕! 오늘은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캠코의 키우미 캐릭터 크리스마스 망토와 모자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가 지금 고정이 잘 되기 위해서 퀼트 원단 심지 이렇게 해서 다 손바느질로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원단이 되게 두껍고 단단하게 만들었고, 크리스마스 포인트로 이렇게 액세서리도 저희가 하였어요. 너무 귀엽죠? 자, 그 다음에 망토는 지금 보시면 기장을 조금 짧게 해서 좀 귀엽게 만들었고, 저희가 리본을 지금 이거를 두 번 만들었어요. 원래 그 저희가 털 원단으로 해가지고 만들었었는데 무게감이 너무 있어서 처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리본을 별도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쁘게 형태를 잡았고, 이쪽 부분도 저희가 똑딱이 하나만 제작했다가 다시 두 번 제작했는데 이렇게 입고 벗기 편하게 저희가 제작하였어요. 메인 원단도 털로 만들었고, 지금 흰 색깔 원단도 털로 만들어서 원단비와 부자재 비용이 정말 많이 들었답니다. 자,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었지만 결과물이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자, 사랑 많이 받고 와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